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음, 오늘은 자정이 되기 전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 오늘은 내일 일찍 출근해야 돼서 조금 일찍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 시간이고요. 예, 대충 좀 뉴스를 둘러보고 그냥 바로 왔습니다. 예, 일단은 저도 보면서 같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은 좀 어떠셨나요? 상승세가 좀 컸죠. 더군다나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사실 뭐 신라젠이 안 가는 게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좀 기분 좋은 하루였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주식이 엄청 오르고 있죠. 기분 좋으시죠? 네, 가자! 입니까? 지금 현재 계속 이대로 그냥 뚫고 올라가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아닙니다. 이제, 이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폭락한다는 게 아니고요. 막연하게 올라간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실 타이밍은 아닌 게 됐습니다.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봐야 돼요. 지금 계속 깊은 조정 없이 계속 왔지 않습니까? 이게 언젠가는 조정을 줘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 다 같이 이제 약속하고, 자, 다 같이 손잡고 이제 팔지 말자라고 하면 안 떨어집니다. 당연히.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도 나오고 자기 그릇만큼 이제 수익을 거두고 파는 시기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는 속도가 좀 완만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더군다나 빅이슈가 없잖아요. 뭐 북미 정상회담이 있지만 지난 일 차 정상회담을 보면 그렇게 끝나지 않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조심. 비중을 막 미친 듯이 늘릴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서 조정을 적당히 주고 다시 랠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늘 코스피라고 검색해 보면 기사들이 다 이렇죠. 뭐 사 개월 만에 최고치다, 코앞이다, 뭐 외국인 매수세, 막 이제 약간 좀 긍정적인 기사가 많이 나와요. 참 사람들이 간사하죠. 이 애널들이나 기자들이 좀 간사합니다. 예전에 제가 십이월 말쯤에 코스피 코스닥은 바닥이니까 사서 올라가야 된다, 저는 현금 다 때려박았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때 굉장히 냉소적이었거든요. 사람들 반응도 그렇고 기, 기사들도 전부 다 뭐 십 년 주기설이 오나, 뭐 코스피 코스닥 뭐 이천선 깨고 뭐 어디까지 내려가나, 뭐 바닥이 안 보인다, 이런 기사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기사. 그러니까 뉴스를 너무 믿지 마시고 뉴스에서 막 빵빠레를 터트리, 터트리고 있으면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이제 예전에 차트를 보시면 이게 이천팔 년인데요. 지금이랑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뭐 어차피 다우 이론을 보면 역사는 계속 반복되잖아요. 사람 심리는 안 바뀌니까요. 욕, 욕심이랑 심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쭉 올라가 지금 현재 그 일 년선에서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이죠. 쭉 내려갔다가 좀 비슷하죠, 지금이랑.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안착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게 보이시죠? 안착하고 다시 가는 겁니다. 조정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간 거죠. 이게 경제 사이클에서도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하는데, 근데 거기서 개념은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이고요. 지금 현재는 차트를 보고 저희가 지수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질 급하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하시고 박스권을 대비하셔야 돼요. 이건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보이시죠? 예, 코스닥은 또 코스피랑 다르게 흘러갔어요. 같은 시기에 쭉 흘렀다가 그때 십 년 전이죠. 예. 뭐 십 년 주기설 그때죠. 여기서 이렇게 계속 박스를 그렸습니다. 코스닥은 모멘텀이 없었어요. 코스닥이랑 코스피는 성격이 다르지 않습니까? 코스피는 뭐 든든한 안방만이 뭐 삼성전자가 버티고 가는데, 코스닥은 혼조세잖아요. 대장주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최근 이제 이 년 동안은 바이오가 주도했잖아요. 그래서 이 박스를 뚫을 수 있었는데, 아무튼 코스닥은 이렇게 흘러갔었습니다. 지금 미증시는 약간 예, 하락이던데요. 저는 상승을 예상합니다. 예, 오늘 상승할 거예요. 지금 미중 차관급 회담하고 있죠. 나쁜 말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 크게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사람들이 횡보 회로를 돌리고 있잖아요. 뭐 외국인이라고 다를 거 없어요. 뉴스도 쓰레기 많고요. 쟤들도 똑같은 인간이니까 저희랑 똑같습니다. 투자 심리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이것보다 더 많이 하락했었는데 점심시간 때 구, 구 원인가 내려갔었는데 좀 올라갔네요. 오늘 외국인 코스피 엄청 들어왔죠. 예. 그런 게 좀 영향, 영향을 줬습니다. 우리 럼프 형님 트위터를 봐야 되는데 무슨 장난도 아니고 전세계 경제가 이 트위터 한 글자 한 글자에 반응을 해요. <laughs> 예. 예, 트럼프 형님이 지금 열받았네요. 예, 뉴욕타임즈가, 뉴욕타임즈가 트럼프 굉장히 싫어해요. 뉴욕타임즈 계속 보시면 이 기사를 하나 올렸는데 저놈들은 그냥 막 민중의 적이다 약간 이렇게 막 제 열받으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이 열받으면 대문자를 써요. 예. 좀 강조, 약간 샤우팅하는 느낌이죠. 지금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이 러시아 스캔들이죠. 계속 러시아 스캔들 가지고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예. 뭐 진실은 어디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어, 선물 지수가 살짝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기사인데요. 음, 얘네도 지금 불안한가 봅니다. 예. 뭐가 불안하냐 하면 개미가 달려, 달라들어서 쭉 올라갈까봐 겁나나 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리고 뭐 이게 씨브이에스 헬스 쉐어가 그 약, 약국이거든요. 약국. 약국 씨브이에스 아시죠? 얘네가 생각보다 실적이 좋지 않아서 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악재죠. 뭐 근데 아, 이런 게 또 제약 바이오주에 영향을 안 좋게 줄 수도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이랑 뭐 화이자 이런 걸 제가 못 봤는데 아직. 그리고 이제 어, 월마트의 실적 호재로 뭐 스톡 마켓이 올랐다라는 쓰레기 <laughs> 기사입니다. 예. 누가 이런 말 못합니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사가 있는데요. 어, 똑같은 기사를 제가 붙여놨네. 예. 근데 사진은 똑같은데 내용은 좀 달라요. 뭐 가넷, 가민, 뭐 애플 이런 것들이 좀 반응하고 있다. 이 스톡을 만들고 있다. 지금 현재 여기도 분기점이거든요. 저희랑 똑같아요. 예, 흐름이. 그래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런 기사가 있는데 어떤 칼럼니스트인데 뭐 베어 마켓이 일어나지 않을 거다. 약간 요런 내용인데요. 글쎄요, 내용은 좀 달라요. 뭐 보면 이천십구 년은 좀 약간 좀 다르다. 좀 움직임이 좀 드물다. 근데 제가 신기했던 게 볼린저 밴드로 분석하고 있더라고요. 기자가. <laughs> 아, 칼럼니스트가 볼린저 밴드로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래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십삼 퍼센트 드랍했던 이런 게 일어나지 않을 거다. 지금은 뭐 황소랑 곰이 약간 아름다운 아름다운 비율로 가지고 있다. 약간 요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 이 약간 좀 첨부 뭐 드리는 말, 투자 판단은 네가 하는 거고요. 약간 <laughs> 예, 이런 식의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기사인데요. 저희 아주 관심이 많았던 차바이오텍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뭐 이십구억인가요? 뭐 아무튼 별도로 보면 이십구억인가? 예, 흑자를 달성했어요. 관리 종목 해제가 되겠죠, 이대로면? 근데 또 모릅니다. 예. 그리고 파미셀이 급등하다 말았는데요. 이 아름다운 피부를 경험하다 이 기사로 올랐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laughs> 제가 모르는 찌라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사로 그렇게 떡상할 건 아니죠. 예. 무슨 뭐 사십조 뭐 라이센스 아웃 찌라시가 떴다라는 거를 뭐 봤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이투데이였나? 아무튼 전 못 봤어요. 그리고 예, 현대중공업 노조가 반대했다네요. 예, 신기하네요. 예, 일단 조선주가 어떻게 가는지 좀 보시죠. 그리고 에스케이 회장이 물러난답니다. 야, 이거 예, 에스케이 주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네요. 왜냐하면 에스케이 그 지배구조 계속 개편하고 있었잖아요. 막 엠앤에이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에스케이그룹의 주식 중에 관심 있는 게 에스케이텔레콤이랑 제가 그 에스케이이노바티온인데, 예, 이것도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리고 뭐 금감원이 이제 종합검사를 다시 한답니다. 사 년 만에. 이게 내용을 보면 좀 그래요. 예, 뭐 금융소비자 권익보험이 뭐 쭉쭉쭉 얘기합니다. 뭐 삼성생명이 일 차 타깃이 될 것 같다는데, 음, 삼성생명, 그 다음에 삼성증권, 얘들 얼마 전에 무차입 공매도 논란도 있었잖아요. 음, 아무튼 뭐 금융회사 상대로 이렇게 좀 한다는데요. 이 주식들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담대 이게 약간 고정금리도 아닌 게 금리 상승폭을 제한해서 상품을 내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이제 좀 이익을 덜 보면서 대출을 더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래봤자 이익 많이 봅니다. 얘네 지금 예금금리랑 대출금리랑 차이 아시죠? 도둑놈들이에요 진짜. 예. 지금 주택 이제 안 살려고 하니까 약간 요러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나쁘게 볼 것만은 아니고 좀 부동산 경기가 다시 꿈틀댈 수 있다라는 신호로 보입니다. 좀 지켜보셔야 돼요. 부동산이랑 주식은 뗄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기사들이 쭉 있습니다. 뭐 단신인데요. 뭐 에스텐에 뭐 암호화폐 지갑이 들어가서 비트코인 지금 오르고 있죠. 예. 비트코인 지금 이제 좀 이익 금액이 커지고 있는데 저런 찌라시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수소에 대해서 뭐 좀 얘기하고 있고요. 현대차가 이제 노사합의가 없어 증사를 못한다. 그리고 이 기사가 메인 안 뜨더라고요. 예, 뭐 현대기아가 지금 압수수색에 들어갔다는데 전 일보만 봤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뭐 엔진 결함을 뭐 숨겼다, 약간 요런 은폐했다는 의혹이 있답니다. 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뭐 전 오늘 떡 나갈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시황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황을 좀 바꿨어요. 안타깝게도 제가 어제 공개를 몇 개 했는데 떡락을 해버려가지고 <laughs> 예, 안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보유 종목이랑 관심 종목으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어, 코스피는 예, 오, 이렇게 정직한 장이 오랜만이네요. 예, 시작부터 쭉 계속 샀습니다. 시초가 떠서 쭉 샀어요. 외국인들이 쭉 사고 마지막에 또 쭉 이렇게 얼마야? 어, 이천구백억에서 사천삼백억이면 천사백억을 프로그램 때 또 한 번에 샀어요. 신기하네요. 기간은 뭐, 예, 이때 다 싶어서 팔았죠. 예. 얘들은 그래도, 아, 얘는 마이너스네, 진짜. 하, 무슨 욕을 해줘야지, 이, 보시는 분들도 다 속이 시원할까. 아무튼, 예, 이렇습니다. 코스닥. 선물이 아니죠. 코스닥. 또, 예, 좀 파는 것 같더니, 외국인이 파는 것 같더니 좀 샀네요. 예. 그래도 마이너스, 아, 샀네요. 조금, 조금 샀네요. 굳이 왜 이럴까요? 예. 얘네가 뭐, 마음이 갈 데가 아니고, 처음부터 이렇게 계획을 했다는 건데, 프로그램이. 모르겠습니다. 프로그램 계속 샀는데, 얘들이 또 현, 계속 손을 팔면서 약간 그렇게 됐네요. 개인은 계속 샀죠. 예. 개인의 코스닥 사랑. 예, 좋습니다. 코스닥을 지켜주는 개인입니다. 뭘 샀죠? 코스피, 외국인. 어우, 그러네요. 어, 화학이면 화장품인가?
전기전자. 오, 뭐 약간 좀 데칼코마니 삘이 나네요. 지수를 이끌어 갈 거라는 의지인가요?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예, 이 정도면 얼마예요? 사천삼백억인데, 어휴, 이 정도면 순위권에 듭니다. 예, 보시죠. 보이시죠, 지금. 최근 순위에서 거의 삼 위네요. 눈에 보이는 거. 기관은, 예, 그 화장품 더럽게 샀네. <laughs> 왜 이럴까요? 코스닥, 외국인, 쭉쭉쭉쭉쭉쭉, 우량기업. 하, 우량기업 뭐 샀지? 비금속, 제약. 어우, 제약을 좀 파셨네. 기술성장 기업이랑 제약 팔고 기술, 야, 이거 참 너무하네요. 예, 신라젠 또 더럽게 팔았나 보네. 예, 이렇고요. 자, 코스피 지수를 보시죠. 음, 어우, 생각보다 셌네요. 예, 음, 많이 올랐네. 저희가 오르고 눌러주고 다시 오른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빗나갔지만 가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에서 안착을 좀 해줘야 돼요. 내일 좀 갭으로 떠가지고 요 정도, 예, 요 정도로 생각합니다. 아, 예, 코스닥 잘 가고 있네요. 예, 잘 가고 있네요. 내일 또 안착해주면 좋겠죠. 이것도 약간 투심이 좋지 않을까요? 예, 요 정도? 해서 다음에 또 눌러주고, 예, 너무 많이 누르면 안 되고, 예, 요 정도. 요렇게 가겠죠? 제약은 얼마 정도 올랐나요? 아, 이것도 왜 이래. 아, 예. 오르긴 올랐는데 좀, 좀 더 올라야 돼요. 예, 아직, 아직입니다. 아직. 아직 더 올라야 돼요. 그 다음에 이팔사. 기술성장. 자, 기술성장. 아유, 오르긴 올랐는데 왜 이러죠? 갭상으로 시작했다 떨어졌네. 갑시다, 이제 좀. 예. 이 정도 뜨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말도 안 되고. 이게 선심 쓰듯이 보면 안 돼요. 예, 진짜. 요 정도. 예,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나중에 좀 눌러주겠죠. 예, 이렇게. 자, 해외 지수. 아이쉐어는 이게 왜 또, 또 어긋났죠? 아, 예, 좀 올랐죠. 예, 이렇게. 아이쉐어 좀 더 올라야죠. 예. 키 맞추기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갭이 뜰 것 같지 않은데, 아, 죄송합니다. 예, 다시 그릴게요. 예. 그리고 나스닥. 나스닥은, 예, 이상하네. 그렸었는데. 예, 여기서 이제 딱 안착, 안착해주고 오늘 분위기 받아서 거의 보합으로 시작해서 조금 올라. 예, 요 정도로 생각해 보시죠. 다우.
다우에 참, 참 맞췄는데, 예. <laughs> 이게 한 칸씩 계속 밀려나요. 유진이 정말 안 좋아요, 이게. 예. 유진이 정말 안 좋습니다. 진짜. 아, 수수료 많이 안 쓰는데 빨리 수수료 개편이 돼야 되는데. 예. 에이씨. 예. 일단 잘 가고 있죠. 내일 떡상하자. 예. 이 정도까지만 보면 되겠죠. 예, 주식을 보시면 이제 차바이오텍부터 볼까요? 차바이오텍은 급등했죠. 예, 좋습니다. 악재 실, 악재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은 관리종목 지정되기 전인 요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요거를 기대하고 다 투자했겠죠, 오늘. 근데 급등을 해버려가지고 좀 마음이 아픈데, 급등 안 했으면 좋겠는데. 예, 급등했습니다. 일단 급등했고, 내가 헛소리하고 있나? 얘 왜 이러지? 예, 내일 좀 기대감으로 출발했다가 조금 눌러주고 요렇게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언급 안 할 겁니다. 예, 그냥 관망할 거예요, 이제. 뭐 완전 대수익권이죠, 이제. 예, 여기서 바닥에서 사가지고, 예, 대수익권입니다. 이제 차바이오텍은 그냥 언급 안 하겠습니다. 더 이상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예. 신라젠은 <laughs> 기가 차네요. 예, 좋습니다. 예. 졌어요. 졌습니다. 예. 대차는 계속 늘어나죠. 예. 공매도 계속하고 있네요. 예. 어디까지 누르나 보죠. 예. 예, 전 비둘기입니다. 에이치엘비는 딱 맞나요? 설마? 예, 딱 맞죠. 아, 진짜. 예. 에이치엘비는 저희 예상대로 갑니다. 예. 근데 계속 갈 수는 없습니다. 예, 내일 좀 떴다가 여기서 딱 안착하는 흐름 기대하죠. 예. 이렇게 잘 맞춘 주식은 뭐 좋죠. 예. 파미셀. 예, 파미셀. 예. 오, 여기 뚫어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근데 종가가 너무 아쉽네요. 종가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끝나주면 좋았는데, 아, 약간 애매해요. 저항대를 남기고 끝났네. 아, 이 진공공간인데 여기. 여기 진짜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좀 지켜보시죠. 예. 파미셀. 이제는 다들 이제 <clears throat> 거의 보합권으로 오셨죠? 메지온. 메지온이 올라가고 있죠. 생각보다 빨리 오네. 이러면 곤란한데. 메지온. 메지온이 항상 이래요. 예, 신고가 종목입니다. 신고가 계속하고 좀 떨어지고 약간 요렇게. 근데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메지온, 바이오솔루션. 저런 고점에 있는 종목은 잡으시는 거 아닙니다. 예, 탁탁탁탁탁탁 기다려보시죠. 예. 바이오솔루션은 지금 대이권이죠. 에이비엘바이오. 이거 오늘 좀 많이 떨어졌죠. 근데 저희가 예상했는 흐름이잖아요. 뭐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오늘 그거 있었잖아요. 예, 추가 상장. 추가 상장이 이런데 매도 선택권 행사를 보시면, 예, 오만 주예요, 오만 주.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오만 주예요. 오만 주인데 또 뭐 핑계 삼아 좀 팔았죠. 그러니까 예. 공매도가 올랐네요. 예. 대차 계속 올라가시는데 감당이나 할 수 있을까 나중에. <laughs> 예, 계속 이렇게 공매도 칠 수 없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탁 튀면, 예, 신규 상장주는 이 신규 상장주만 잘 공략해서도 돈 진짜 많이 벌거든요. 이게 약간 밥그릇이라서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오늘 신규 상장주 하나 매수했거든요. 그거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어, 이디지씨. 이디지씨는 예, 뭐 이렇게 가는 거 냅두시죠. 예. 젬백스. 젬백스는 생각보다 많이 올랐네요. 예. 이게 왜 한 칸씩 밀리지? 계속. 젬백스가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 없는데 다시 뭐 이렇게 쭉, 쭉, 쭉 이렇게 했다. 예, 뭐 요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죠. 젬백스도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저게 뭐 폭락하겠습니까 지금. 예, 올릭스도 제 생각대로 하고 있죠. 예, 뭐 이런 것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 보는 게 시간 낭비네. 필룩스도 예, 계속 올라가죠. 이, 이 추세선 보시면 돼요. 하, 지금 제가 차트 매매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닙니다. <laughs> 차트는 그냥 참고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오르길 기대한다. 예, 딱 맞죠? 크, 예. 딱 맞지는 않은데. 코롱, 코롱티신도 이제 딱딱딱 여기, 여기, 여기 기다려보시죠. 코롱티신 기다려보시죠. 하나제약. 하나제약, 아, 이거 저 보유 안 했는데. 아, 저 옮겨야 되는데. 예. 안 떨어져 주네요. 예, 떨어지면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 플랫 조정을 보이고 가면 제게 아닙니다. 예, 이거는 제게 아니에요. 안 봐도 됩니다. 포스코켐텍은 예, 축축축 보이시죠? 기다리시죠. 예. 신고가 종목이 비슷해요. 셀바스AI 올랐죠. 예, 이렇게 기다려보시죠. 모릅니다. 오늘 뭐 뉴스 하나 떴는데 특허권 취득 못 봤습니다. 전자 의무기록 서비스를 제공반, 제공하는 방법 및 장치. 예, 인공지능 녹취 솔루션 고도화. 이게 어떻게 쓰일지 한번 보시죠. 예, 뭐 좋습니다. 셀바스AI 뭐, 예, 이제 엠더블유씨랑도 연관이 있죠. 아, 예, 이것도 못 참고 팔았네. 개인이 또 팔았네요. 공매도가 올랐네. 참, 예, 올리고 공매도 치고, 올리고 공매도 치고, 올리고 공매도 치고, 올리고 공매도 치고, 이렇게. 예. 돈을 이중으로 버는 거죠. <laughs> 쟤는. 메가스터디 교육. 하, 예. <laughs> 참담하네요. 예, 기다려보시죠. 예. 진작 팔걸. 예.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었는데 지금 응징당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은 계속 이거 타고 가고 있네요. 예. 기다려보시죠. 비중도 안 높아서 저는 기아차는 예, 쭉 오르다가 떨어졌네요. 오늘 왜 이러지? 공매도 프로그램 사고 외국인이 샀네요. 음, 좋습니다. 예. 좋지 않은 캔들이 떴는데 뭐 좋지 않으면 이까지 떨어져 주겠죠. 살려고요. 예.
휠라코리아 잘 가죠. 축축축축축 기다려봅시다. 비에이치. 어? 저희 가지고 있는데 또 밑으로 갔네. 이렇게 이렇게 저희 예상했죠? 이대로 가는 겁니다. 솔루에타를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솔루에타를 지켜보고 있어요. 솔루에타 추축 추축. 음, 근데 못 잡, 못 잡습니다. 이런 거. 보이시죠? 예, 여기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느냐 마느냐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가느냐를 보시면 됩니다. 솔루에타도 나쁘지 않은 회사예요. 엔에스. 엔에스도 제가 좋아하는 구간에 오고 있죠. 예, 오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올라갔다가 요렇게 되는 걸 삽니다. 예, 요렇게 되는 걸 사요. 올라가는 걸 사지 않습니다. 루멘스. 루멘스도 제가 좋아하는 각도입니다. 회사 자체는 다 괜찮아요, 지금. 예, 상폐될 회사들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봐야 되겠네요. 요런 시나리오로 생각해 보셨겠죠. 여기서 사는 겁니다. 루미마이크로, 이거는 회사가 좋지 않습니다. 예, 그냥 제가 지켜보고 있는 거라서 여기 오고 있죠. 예. 여기서 매수를 고려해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예, 아, 왜 사지 말라고? 아, 사지 마. <laughs> 아, 사지 말까? 왜 이러지? 예, 여기, 아, 진짜. 아이, 아니, 아니. 그 다음에 씨제이씨지브이. 씨제이씨지브이는, 예, 하, 추세선 맞고 떨어지네요. 예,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보시죠. 예. 추세 타고 가고 있으니까 이것도 지금 살아나고 있죠. 하락 추세 한번 볼까요? 하락이 아니지. 예, 상승, 하락, 상승 채널 하단을 보실까요? 이 정도 되겠죠. 예. 이렇게 되니까 뭐, 아, 이걸로 그리기 좀 빡세다. 예, 뭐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는 거 생각해 보시죠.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사면 됩니다. <laughs> 예, 이쯤에서 사면 돼요. 저는 이렇게 삽니다. 예, 뭐 판단은 예, 잘 해보세요. 아, 블루콤 저거 잘못 적었구나. 블루콤 오늘 팔았습니다. 저 급등할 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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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길 바랬는데 오늘 급등했어요. 저 급등할 때 팔거든요. 분봉을 보시면 언제 팔았냐 하면 오 분봉을 보시면, 아, 진짜. 예, 여러분 이런 매매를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저는 고점이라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그래서 딱 고점에 팔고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익, 대수익 감사합니다. 예, 이제 블루콤 좀 관망할 거고요. 이거 오늘 파신 분이 언제 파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급, 급등하면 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급등할 때 그 신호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점 부근에 매도하고 다시 지켜볼 예정입니다. 흐름은 앞으로 좋을 것 같네요. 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눌러주고 가고 요렇게 하면 저희 다시 이쯤에서 매수를 고려해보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고요. 음, 이제 이 거래일 남았네요. 이번 주 방향이 오늘 그 외국인의 매수로 좀 결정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지켜보고 있던 신라젠, 신라젠 좀 그렇고요. 파미셀, 차바이오텍 움직임이 좋아졌어요. 특히 차바이오텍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 있잖아요. 차바이오텍은 왜 폭락했는가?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저런 영상을 찍어봐야겠습니다. 예. 뭐 미미하겠지만 그래도 좋은 영향을 줘서 주식이 좋은 기운을 받는 것 같아요. 예. 그때 바이로메드도 그렇고. 아무튼 감사하고요. 꿀밤 되세요.